안녕하세요. violin 이성하 선생님입니다. 오늘 삼 학년 칠 강입니다. 자, 일 강과 이 강 선생님과 함께 배웠었고요. 삼, 사, 오, 육 강을 박경수 선생님과 함께 배운 걸로 알고 있어요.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직접 만나서 잘하는지 봐줘야 되는데 이렇게 화면으로만 만나니까 코로나라는 상황이 너무나 아쉬워요. 빨리 지나가서 건강하게 어, 직접 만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요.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자세 배웠고요. 활 잡는 방법 배웠고 악기 명칭, 뭐 우리 목, 뭐 몸통 이런 거 배웠죠? 그리고 솔, 레, 라, 미 각 줄을 긋는 것도 배웠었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 번호, 아무것도 안 짚는 영 번, 그리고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사 번도 배웠는데 거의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많이 사용했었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배운 노래가 비행기. 비행기 기억나요? 이, 일, 영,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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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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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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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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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이, 일, 영. 그 다음에 작은 별, 작은 별 변주곡 배웠었죠? 자, 오늘은 학교종이 땡땡땡 학교종 노래를 배울 건데요. 이 노래는 어쩌면 학교종이 땡땡땡, 어, 학교에 가고 싶은 친구들 어, 이 노래를 배우면서 더 학교에 가고 싶은 마음 생길지도 모르겠어요. 작은 별보다 약간 더 쉽게 느껴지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삼 번이 안 나와요. 영 번, 일 번, 이 번. 우리 비행기 노래 배웠을 때처럼 영 번, 일 번, 이 번 가지고 노래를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악보에 보면 빨강색 악보 그리고 파란색으로 그려진 게 보일 텐데, 자, 빨강색은 미줄, 제일 높은 줄, 솔, 레, 라, 미줄 중에 가느다란 줄, 그 줄에서 표시가 되어 있어요. 미줄부터 점점 손가락을 짚을수록 높아지기 때문에 미줄에서는 여기 미부터 이제 빨간색이 될 거예요. 여기가 미고 일 번, 미보다 여기는 미는 여기 칸에 있는데 하나 올라가서 여기 줄에 있으면 파, 다시 미.
자, 미줄에서는 지금 미하고 파밖에 안 보이네요. 그렇죠? 엄청 쉽죠? 그 다음에 A선, A선은 라줄, 라줄을 A선이라고 해요. 미 옆에 있는 선. 자, 라줄, 라줄에서도 마찬가지로 영 번 라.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일 번 C가 보이네요. 일 번 C. 여기 보면 이 번 도샵이 보여요. 그러면 다 배운 거예요. 자, 어떻게 해서 이렇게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표시가, 표시가 되어 있는 학교종이 땡땡땡 노래를 끝까지 다 배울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 자, 선생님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자, 미줄 빨간색 미줄. 자, 미줄 그을 때는 옆구리하고 팔꿈치가 가까워요. 거의 일자처럼 내려갈 건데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게 내림할 표시예요. 아래로 내려가는 걸 내림할이라고 하고, 승리의 V, 나중에 올리말, 내리말 다음에 올리말 할 건데 이렇게 올라가는 걸 배울 거예요. 자, 그러면 내리말 미 한번 해볼까요? 영 번 미. 이번에 올리말 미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쉽죠? 그 다음에 일 번, 일 번 손가락인데 선생님 가까이 왔어요. 어때요? 잘 보여요? 멀리 있는 게 나아요? 가까이 있는 게 나아요? <laughs> 자, 민미 했죠? 선생님 여기에 손가락 fingering 테이프를 붙여놨는데요. 일 번을 여기다 짚을 거예요. 파샵. 이 fingering 테이프에는 여기가 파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도 학교에 가면은 이렇게 테이프가 붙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할 거는 파샵, 도샵, 솔샵. 샵이 있으니까 여기 일 번 파샵 여기다 하고 여기다 짚을 거예요. 파샵. 영 번 민미, 일 번 파샵, 파샵. 그 다음에 다시 영 번 민미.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도라고 써있고 여기 레라고 써있는데 그 사이 도샵은 여기를 누를 거예요. 그런데 도샵 하나만 누르는 게 아니고 일 번을 시에다가 같이 누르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도샵. 알겠어요? <laughs> 영 번 다시 처음부터 볼게요. 영 번 미, 미 할 때는 아무것도 안 눌렀어요. 미줄 그냥 긋고, 그 다음에 일 번 파샵은 여기 파하고 솔 사이에 일 번 파샵, 파샵. 그 다음 영 번 민미, 그 다음 이 번 도샵. 그 다음 끝까지 가볼까요? 영 번 민미 한 다음에 이 번 도샵. 도샵 할 때는 일 번, 이 번 같이 누른다고 했죠? 도샵, 도샵. 그 다음에 도샵만 떼면 일 번 C가 나와요. C. 다 떼고 영 번 미줄.
소리가 안 나니까 심심하니까 선생님 튕겨볼 거예요. 튕기는 걸 피치카토라고 합니다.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영 번 미, 미, 일 번 파샵, 파샵, 영 번 미, 미. 자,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을 C에다 누르고 이 번은 도 아래 사이에 도샵, 도샵. 여기까지 됐죠? 그럼 다 띄고 영 번 미미, 그 다음에 이 번 A선에 이 번 도샵 두 개, 일 번, 이 번 같이 짚는 도샵. 그 다음에 다 뗐어요. 일 번 C, 영 번 미미, 일 번 파샵 파샵, 영 번 미미, 이 번 도샵, 영 번 미, 이 번 도샵, 일 번 시, 이 번 도샵, 영 번 라. 다시 선생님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볼게요. 천천히 내리말 미, 올리말 미, 일 번 파샵, 다시 한번 올리말 파샵, 영 번 미, 올리말 미, 이 번 도샵. 선생님 변화, 손가락 여기 팔꿈치 올라가는 거 봤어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다시 내리말 처음부터 다시 가볼게요. 잘 보세요. 영 번 미, 올리말 미, 일 번 파샵, 파샵, 영 번 미, 올리말 미. 자, 팔꿈치 올라갑니다. 이 번 도샵. 잘 봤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팔꿈치 다시 내려가서 올리말 영 번 미, 미. 자, A선이니까 다시 이 번 도샵, 도샵, 일 번 시. 다시 내려왔어요. 팔꿈치 붙였죠? 미줄 할 거니까 미, 미 올려 일 번 파샵, 올리말 파샵, 영 번 미, 올리말 미. 자, 팔꿈치 올려요. 이 번 A선, 일 번, 이 번 같이 누르고 도샵. 자, 올라갑니다. 영 번 미, 이 번 도샵, 일 번 시, 이 번 도샵, 영 번 라. 자, 악보 보는 게 조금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오선보에 손가락 번호와 제 이름을 한번 적어줄게요. 자, 빨강색으로 미줄 할게요. 이 선이겠죠? 이 선 영, 영, 일, 일, 영, 영. 그 다음에 A선 파랑으로 할게요. A선에 이, A선 이 번 하나만 나오네요. 여기까지가 학교종이 땡땡땡까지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 선 영, 영. 어, 다시 A선이네요. A선 이, 이, 그 다음에 일. 우리 친구들 외우고 있나요? 자, 두 번째 줄 똑같네요. 여기다 뚝 떨어져서 적어볼게요. 영, 영, 일, 일, 영, 영. 와우! <laughs> A선에 이 번. 자, 첫 번째 똑같죠? 그 다음 이 선에 영 번 하나 나와요, 이번에는. 그 다음에 A선으로 가서 이, 일, 이, 영까지 쭉 A선으로 끝나네요. 자, 걔 이름은 걔 이름이라고 표시하면 사실은 안 되지만 결 이름 그냥 얘기할게요. 미, 미, 파샵, 파샵, 미, 미, 도샵, 미, 미, 도샵, 도샵, 시. 그 다음 미, 미, 파샵, 파샵, 미, 미, 도샵, 미, 도샵, 시, 도샵, 라. 자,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올리말은 승리의 V, V자 표시라고 했죠? 활 표시까지 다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무슨 색깔 좋아할까요? 자, 초록색 한번 사용해 볼게요. 내림, 올림, 내림, 올림, 내림, 올림, 내림, 올림, 내림, 올림, 내림, 올림. 잘 보이나요?
<laughs> 내림, 올림, 내림, 올림, 내림, 올림, 내림, 올림, 내림, 올림, 내림, 올림. 잘 보여요? 선생님 얼굴이 안 보여도 되죠? 계이름하고 손가락 번호만 보이면 되잖아요. 그렇죠? <laughs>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마음속으로 외워보세요. 어렵지 않으니까. 시작! 영, 영, 일, 일, 영, 영, 이, 영, 영, 이, 이, 일, 영, 영, 일, 일, 영, 영, 이, 영, 이, 일, 이, 영. 자, 선생님 아까 지나가는 말로 살짝 계이름은 아니지만 하면서 뭐 미미파파 이렇게 적었어요. 왜 계이름은 아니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파샵, 도샵, 솔샵 세 개 있는 걸 가장조라고 배웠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가장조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우리가 violin 배울 때 솔레라미, 라줄, 미줄에서 배우기 때문에 사실은 파도, 솔의 샵이 세 개가 있으면 여기가 우리가 쉽게 말하는 라라고 말하는 여기가 도예요. 그래서 도레미파솔라시도, 그래서 도레미파솔, 사실 계이름은 여기가 솔이에요. 그래서 학교종의 진짜 계이름은 솔, 솔, 랄라, 솔, 솔, 미, 솔, 솔, 미, 미, 레, 솔, 솔, 랄라, 솔, 솔, 미, 솔, 미, 레, 미, 도 하고 여기 도에서 끝나는 즐거운 장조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계이름으로 하면 violin 배우기가 너무 헷갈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해하기 쉽게 그냥 미줄, 그냥 미라고 바로 표현하고요. 미에서 파와 솔 사이에 일 번 파샵, 일 번 파샵이라고 표현하고요. 영 번은 미. 그 다음에 미미 한 다음에 도샵 A선에서 일 번 C 누르고 도와 레 사이에 도샵 일 번, 이 번 같이 누르는 도샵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끝까지 가볼까요? 영 번 외워서 미, 미, 이 번 도샵, 도샵, 일 번 C. 자, 그 다음 두 번째 줄 영 번 미, 미, 일 번 파샵, 파샵, 영 번 미, 미, 이 번 도샵, 영 번 미, 이 번 도샵, 일 번 시, 이 번 도샵, 라. 이해되나요? 좀 더 가까이 violin 음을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violin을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친구들 집에 있는 violin 있는 친구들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학교에 있는 violin에 이렇게 fingering 테이프라고 해서 자세히 보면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일 수 있겠지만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도가 표시가 돼 있는 테이프를 붙여놨어요. 그런데 우리는 파샵, 도샵, 솔샵을 지금 A선에서 짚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파라고 써있고 여기는 솔이라고 써있는 그 사이가 여기 점이 찍어 있는 이곳이 여기가 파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솔샵은 어디겠어요? 여기 솔이라고 써있고 여기 라라고 써있는데 그 사이 여기가 솔샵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A선에서는 일 번 시라고 써있는 곳이 일 번 시, 그 다음에 도와 레가 써있는데 우리는 도샵을 누를 거기 때문에 도와 레 사이에 한가운데 여기가 도샵, 그 다음에 삼 번 레. 천천히 라시도레미파솔라 한번 잡아볼게요. 영 번 라는 아무것도 안 짚었어요. 튕깁니다. 영 번 라. 이게 라 소리예요. 그 다음에 여기 시라고 써있는 곳 일 번으로 누르면 시, 그 다음에 도, 이렇게 하면 도지만 우리는 벌릴 거죠. 도샵, 도샵과 붙은 레. 그 다음에 다 띄고 영 번 미, 여기 파와 솔 사이에 일 번 파샵, 그 다음에 솔과 라 사이에 솔샵, 이 번, 삼 번 라. 그래서 손가락 모양이 똑같아요. 지금 가장조, 가장조에서 라, 시, 도샵, 레, 영, 일, 이, 삼 할 때 일 번 자리 시, 이 번 도샵, 삼 번 레. 일 번과 이 번은 좀 떨어져 있고 이 번과 삼 번은 붙어 있어요. 다 띄었습니다. 그 다음에 미는 아무것도 안 짚고 일 번 파샵, 이 번 솔샵 좀 벌려야겠죠. 솔이 있으니까 벌려서 솔샵, 그 다음에 붙이면 라. 영, 일, 이, 삼, 영, 일, 이, 삼. 간격 우리 배웠었죠? 선생님 다시 자리로 돌아갈게요. 자, 잘 기억하고 있죠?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violin으로 다시 한번 학교종 연주해 보겠습니다. 이 선의 영 번 미, 미, 일 번 파샵, 파샵, 영 번 미, 미, A선의 이 번 도샵, 영 번 미, 미, 이 번 도샵, 도샵, 일 번 시, 영 번 미, 미, 일 번 파샵, 파샵, 영 번 미, 미, 이 번 도샵, 영 번 미, 이 번 도샵, 일 번 시, 이 번 도샵, 영 번 라. 어때요? 우리 신나게 반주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오. <laughs> 선생님이 피아노 반주를 미리 녹음했습니다. 쭉쭉쭉 앞으로 가서 플레이 해볼게요.
자, 손가락 번호나 계 이름이나 악보나 보고 싶은 걸로 외우셨으면 좋고요. <laughs> 이렇게 해서 학교종이 땡땡땡, 여러분이 지금 선생님이 연주한 거 연주하고 있고 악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이번에는 손가락 번호로 노래해볼게요. 영, 영, 일, 일, 영, 영, 이, 영, 영, 이, 이, 일, 영, 영, 일, 일, 영, 영, 이, 영, 이, 일, 이, 영. 자, 잘 배웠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학교종 노래를 배워봤습니다. 이렇게 손가락 번호, 계 이름 <laughs> 여러 가지 어, 외워서 연주하면 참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반주 없이 violin 손가락만 보면서 연주 한번 해줄게요. 잘 보이나요? 시작! 영, 영, 일, 영, 영, 이, 영, 영, 이, 이, 일, 영, 영, 일, 일, 영, 영, 이, 영, 이, 일, 이, 영. 계름 미, 미, 파, 파, 미, 미, 도, 미, 미, 도, 도, 시, 미, 미, 파, 파, 미, 미, 도, 미, 도, 시, 도, 라. 자, 친구들 잘 봤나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